안녕하세요 여러분. 소원을 빌고 있는, 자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준비된 컵에 물을 따라주고요. 오늘의 물은 삼다수입니다. 가득 채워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소원 종이에 소원을 적고 채널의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됩니다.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고요. 빈칸이 좀 있겠네요. 이따가 자, 중요한 기 모으기. 손에 있는 기를 모아서 채널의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됩니다. 채널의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됩니다. 채널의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됩니다. 채널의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됩니다.